아니 내가 체했다니.
어, 여러분들 혹시 삶을 사시면서 급체라는 것을 단어를 아십니까? 오늘 요가의 한 수행 방법을 통해서 급체를 백 퍼센트 해결해 드리고요. 대한민국에서 급체라는 단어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나마스테. 반갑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어, 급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급체를 경험해 보셨죠? 예. 이 급체를 영원히 급체하지 않는 방법. 요가 무드라라 그러는데요. 무드라라는 뜻은 봉인, 결인, 에너지를 모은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 몸 안에 있는 에너지를 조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어, 급체를 완전하게 해소할 수 있고, 소화불량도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들을 행하시면은 거의 다 없어집니다. 급체는 완벽하게 없어집니다. 여러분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거 하나만 익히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영원하게 급체하지 않습니다. 급체가 그럼 도대체 뭔지 혹시 아십니까? 급체는 여기 입을 통해서 내려오면 식도가 있습니다. 음, 식도가 통해서 식도가 위장이랑 만나지는데요. 식도가 이 위장과 만나지는 이 부위를 나중에 우리 씨지 처리가 나오겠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근육이 꽉 조을 수 있는 활령근으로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 음식이 식도를 쫙 자극해서 입을 씹으면서 침샘이 놓으면은 이 식도, 이 위장의 위문, 유문이라 그러는데요. 뭐 이 문이 이렇게 싹 열려요. 그랬다가 음식이 다 들어오고 나면은 근육이 꽉 조아서 위장문을 닫는데요. 다시 위로 쏟아지지 않도록. 그런데 이게 음식이 천천히 내려오는 애들이 있어요. 한 번씩 보면은 빨리 안 내려오고. 그리고 착각을 했어요. 얘가 다 내려왔는 주제고 문을 막 통과하고 있는데, 게이트를 통과하고 있는데 딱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횡격막이 강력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호흡이 얕아지면서 심장 박동수가 달라지고요. 피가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요. 요 대동맥을 이렇게 쭉 횡격막이 긴장하게 되니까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얼굴로, 머리로 올라와서 머리가 팽팽하게 터질 듯이 편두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하얘지겠죠. 아니 노래지겠죠. 어, 그러면서 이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심하면은 급체로 인해서 사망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 깍 조고 있는 위문을 어떻게 놓을 것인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요. 근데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해준다고 표현한다면은 허벅지 안쪽을 보시면은 이게 근육이 단단하게 있어요. 여기 만져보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발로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면은 장을 잡았다가 놨다 함으로써 횡격막이 편안해져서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체했을, 급체했을 때 시행해주는 방법이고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등뼈를 보면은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특히 육 번, 칠 번 사이가 횡격막을 조우고 있는 신경이 척추에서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걸 이렇게 눌러서 편안하게 잡고 있는 횡격막을 탁 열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죠? 체하면 뭐 하세요? 따죠. <laughs> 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엄지손가락 바로 손톱, 이 손톱 바로 위에를 보면은 요, 요 손톱 바깥쪽 바로 위쪽을 본래 이렇게 이렇게 팔을 좀 주무리고 어깨를 좀 주무리 가지고 여기다 고무줄이나 밴드를 묶어 가지고 피가 안 통하게 해놓고는 바늘이나 사혈침으로 딱 따가지고 피가 싹 나오잖아요. 여기 있는 피를 쫙 짜내고는 고무줄을 탁 풀면은 횡격막을 잡고 있던 이, 이 근육이 유문이 탁 열려서 급체가 내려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죠. <clears throat> 이게 걸려 있는 걸 내가 수동적으로 탁 열면 될 거잖아요. 끝. 어? 이러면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걸 탁 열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 근육 중에서는 수의근이라는 게 있고 불수의근이 있어요. 수의근은 내가 이렇게 움직여서 조절할 수 있는 근육을 수의근이라 그러고요. 심장이나 이런 것들처럼 위문이나 이런 것들은 불수의근이에요. 내가 조절할 수 없는 근육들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아주 뛰어난 재능인데요. 여러분들도 사실은 이걸 듣고 나면 아 하고 이해할 수 있을 건데 제가 가르쳐 드리면 합니다. 요가에서는 카키무드라라 그러는데 입을 까치, 까치 모양 뿌리처럼 해서 숨을 들어 마셔서 위장으로 집어넣었다가 위장에서 빼낸다고 해요. 이거 잘 처음에 해보시면 잘 안 되는데, 여러분 식사하실 때 밥을 입을 닫고 이렇게 드시는 분하고 이렇게 드시는 분하고 입을 닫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급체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공기 반, 소, 소리 반. 아, 이건 가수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아, 밥 반, 공기 반을 드셔야만, 아, 여러분 공기밥 드신다고요? 아, 그건 알고 있죠. 밥 반, 공기 반을 드셔야 밥이랑 들어오면서 공기가 위장에 들어와서 위장에 포만감을 주면서 그 위장이 팽창되면서 밥하고 공간이, 공간이 확보되어야만 소화가 완벽해지는데, 밥 먹을 때 입을 닫고 이래 먹으면 <laughs> 공기를 먹지 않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위장을 팽창해 가지고 공간을 마련하면은 위장은 잘 씻기게 됩니다. 그래서 위장에다 공기를 바로 집어넣는 방법만 이해하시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영원히 급체가 없어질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이렇게 합니다. 트름, 트름 해보셨죠? 저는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지금 냄새 안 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음식을 식사를 하셨다면 냄새 주의보, 다른 사람 있는 데서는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서 트름하듯이 똑같습니다.
아, 너무 혹시 식사 시간에 보지 마세요. 아, 곤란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잘 들리죠? 이 마이크가 제가 차고 있어서 잘 들릴 거예요. 공기가 위로 쑥 들어갔다 빠졌다가 쑥 들어갔다 빠졌다는 느낌. 요렇게 하면은 유문을 잡고 있는 이 근육을 탁 놓기 때문에 어떤 것도 채 있는 것도 다 내려갑니다. 그래서 영원히 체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아우 답답하다 뭐 걸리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마음대로 위로 공기를 집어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한 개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영원하게 급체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엔 잘 안 되니까 요거, 요거 저처럼 이렇게 잘 안 될 거예요. 물론 잘 되는 사람도 한 번씩 있을 거예요. 근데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말 그대로 공기밥을 먹는 겁니다. 이렇게 공기를 삼키면은 위에 공기가 들어가요. 계속 삼키면 한, 한 이십 회, 삼십 회 정도 해주면 배가 빵빵해질 거예요. 공기가 들어가서 위가. 근데 품어내면 여기 막히는 거는 그냥 뚫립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익히시고 조금만 연습하시면은 영원히 급체로부터 자유로워지고요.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급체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까지 이 방송은, 이 내용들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그것뿐만 아니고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만 더. 여러분들 페이스북 하시죠? 팔로우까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